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루엄마입니다. 오늘은 전국적으로 비 소식이 있죠. 저희 지역도 조금 전부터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5월달이 되니까 새로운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피어나고 있어요. 지는 아이가 있고 또 새롭게 피는 아이가 있고. 여기는 저희 집 펜스 앞인데요. 이렇게 블루수국 커다란 아이를 하나 갖다 놨을 뿐인데 정원이 굉장히 예뻐졌어요. 제가 애정하는 블루수국. 아우, 꽃봉오리가 이렇게 커요. 수국은 그래도 여러분들 이렇게 개화기간이 조금 길죠. 여기 핑크는 오랫동안 또 저에게 기쁨을 주고 이렇게 꽃잎장이 이렇게 마르고 있어요. 그리고 저쪽에 있는 크림색 수국은 지는 아이가 있고 또 피는 아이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 페추니아, 제가 자랑하는 아이인데, 아우, 페추니아가요 이렇게 멋있어요. 정말 이 아이가 제가 저쪽에 새 아이를 커팅을 해서 삽목을 시켜놨는데 땡빛에 두었는데도 아이들이 시들지 않고 적응을 잘하고 있어요. 아마 이 아이가 진짜 삽목이 굉장히 잘 되는 꽃인 것 같아요. 연한 핑크색은 굉장히 많이 피었고, 그리고 여기는 핫핑크. 모든 꽃들이 질 때는 좀 이렇게 또 이쁘지가 않죠. 아직 완전히 진 게 아니라서 떼지를 못하는데 필 때는 이렇게 예쁩니다. 꽃이 굉장히 크죠. 그리고 보라색, 여기도 지금 비를 맞아 가지고 아이들이 처져 있어요. 보라색은 또 이렇게 조금 작고, 여기 핫핑크하고 연한 핑크색은 꽃이 굉장히 커요. 잉글리시 라벤더랑 굉장히 예쁘죠. 밑으로 가면은 드디어 저희 집의 까칠이. 여러분, 이 후쿠시아는 굉장히 까칠해요. 키워보신 분은 다 아시겠지만 정말 이 아이는 저도 꽃을 많이 키워봤지만 이 아이는요 여름을 제가 넘겨보질 못했어요. 요 꽃을 굉장히 또 제가 좋아하고 예뻐가지고 해마다 드리는데 진짜 한 번도 저는 이 아이를 여름을 넘겨본 적이 없어요. 여름철 장마철이 되면은 한 방에 훅 하고 가버리는 게 요 후쿠시아예요. 요 아이 이름이 굉장히 또 어려워요. 서메트 버즈비, 서메트 버즈비. 이름이 굉장히 좀 힘든데 이 아이는 이제 빨간색이랑 이렇게 속에 겹이에요. 이런 식으로 꼭 이렇게 요정이 춤추는 것처럼 이렇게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블루수국, 팝콘 수국이에요. 제가 블루 색깔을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꽃집에 가면은 이렇게 블루색만 있으면 진짜 거의 다 데리고 오는 그런 성격인데, 이렇게 또 5,000원짜리 제가 대구 갔다 사왔는데 어저께 또 지인 집에 갔더니 이게 또 굉장히 싸더라고요. 아는 꽃집 사장님께서 굉장히 또 저렴하게 저한테 주셨어요. 그래서 저희 집에는 또 이렇게 블루수국이 이렇게 작지만 5,000원짜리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배품이 있고, 저쪽에 정말 큰 청보라색 수국이 있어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어릴 때 작년에 여름에 이 아이를 땅에다 묻어주니까 여름도 덥고 겨울도 추웠기 때문에 이 수국은 조금 어느 정도 큰 다음에 땅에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어린아이를 묻어주니까 월동을 잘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는 하우스 앞인데요. 예쁜 작약이 이렇게 활짝 피었어요. 핑크색 겹인데 이름이 사라 베른하른트. 아우, 이름이 너무 어렵죠. 타시 할머니께서도 굉장히 좋아하셨던 작약이래요. 사라 베른하른트. 여기는 하우스 앞에 원목 테이블이 있어요. 여기도 작약이랑 야생화가 있는데 누비페랭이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여기 베란다에서는 물이 전혀 안 들고 푸르딩딩 했던 이 아이가 핑크 용월인데 땡빛에 내놓으니까 이렇게 테두리가 빨갛게 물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여기 좀 보세요. 이 아이가 노즈 흑법사인데 제가 뭐 순따기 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렇게 자연적으로 빙 둘러가면서 크라운처럼 이렇게 자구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다육 중에 하나인데 세상에 이렇게 자연적으로 자구가 빙 둘러가면서 너무 신기하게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여기 가지가 두 개인데 다 이런 식으로 자구가 엄청나게 나오고 있어요. 제가 영양제를 많이 줘서 그런지 모르지만 정말 멋있죠. 빙 둘러가면서 이렇게 자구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뒤에는 미스김 라일락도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황금 애기 토풀, 제가 좋아하는 황금 애기 토풀인데요. 제가 이렇게 토분에 심어줬어요. 색감이 예뻐서 제가 작년에 노지에 심어놨었는데 요 아이가 월동을 못했어요. 아마 요 아이는 영하 20도에서는 월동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저쪽에 일반 토풀은 월동을 잘했는데 요 아이는 월동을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또 요 아이를 3,000원 주고 새 포트를 이렇게 들여와 가지고 여기 토분에다가 심어 주었습니다. 색감이 굉장히 예쁘고 키가 작기 때문에 이렇게 화분에 심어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 아이는 황금 애기 토풀이에요. 여기도 월동한 작약이 이렇게 활짝 피었는데 이 작약은 햇님이랑 관계가 있어요. 해가 바짝 뜨면은 이렇게 꽃잎장을 활짝 열고, 오늘은 비가 오니까 이렇게 꽃잎장을 닫고는 열질 않고 있습니다. 색감이 예쁜 핑크색 세미겹이에요. 그리고 저희 집에는 이게 다 수레국화예요. 수레국화가 진짜 밭대기를 이루고 있습니다. 제가 꽃을 봤으니까 다 이제 매다이를 두고는 다 뽑아낼 거예요. 다른 꽃들을 이렇게 심을 수도 없고 또 이렇게 옆에 있는 아이들이 이 아이들한테 치여가지고 클 수가 없어요. 오늘은 제가 수레국화 약간만 남겨놓고 다 제거를 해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다 수레국화예요. 수레국화.
진짜 수레국화가 밭대기를 이루고 있습니다. 색감은 굉장히 다양하지만 수레국화는 그래도 이런 색이 가장 예뻐요. 청보라색이 예쁘고 이쪽에는 핑크도 있고 또 이중 색깔도 있고 다양하게 피고 있어요. 여긴 또 하얀색도 있네요. 이렇게 하얀색 수레국화도 있고 여기는 텃밭에 핀 버바스쿰 비올레타 보라색인데요. 이파리는 디기탈리스를 닮았지만 줄기가 이렇게 가늘면서 굉장히 많이 뻗어나와요. 색감도 이렇게 예쁜 버바스쿰 비올레타. 오늘 해가 안 떠가지고 영상이 조금 어둡지만 아주 흔들흔들거리면서 굉장히 예쁜 버바스쿰 비올레타예요. 이름 모르는 영국 장미, 오스틴 장미. 꽃봉오리가 이렇게 따글따글 올라오고 있습니다. 같은 나무에서 꽃이 피는데 여기는 색감이 조금 진하고 이쪽은 조금 옅고, 먼저 핀 아이는 이렇게 지금 색감이 또 완전히 연한 진짜 살색이 됐어요. 삶은색이 됐는데 꽃몽오리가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있는 아이는 에키네시아, 핑크색 호꽃인데 이 아이는 정말 잘 커요. 건조한 데서도 잘 크는데 제가 또 아침마다 물을 주니까 이렇게 건강하게 정말 잘 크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또 제가 먼저 영상에서 보여줬던 아이리스, 연보라색 아이리스가 흐린 날 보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오늘 날씨도 흐린데 여러분들도 건강 조심하시고 열심히 또 모종도 이식하시고 즐거운 가드닝 하시기 바랍니다.